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범준tv입니다. 오늘은 좀비고라는 게임인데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일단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봐. What? <clears throat> 왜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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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하. 예? 저 한테 한 거, 에, 요? 저 대한개요? 심고수님?
랄랄랄라, 나랑 똑같은 총이야.
자, 일단 시작입니다. 0단계. 일단 여기에서 깨보도록 하죠. 저 파이어맨 처음 해봅니다. 처음.
오랜만에 아니고요.
아무튼 네, 오랜만에 아닙니다. 대시 시작. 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못해서 직스치. 대충 잠깐만. 파이어맨 혼자 소심. 잠깐만, 설마 바이올렛이? 바이올렛이? 설마 저를 살려? 바이올렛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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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올렛이! 아, 진짜 씨. 바이올렛. 야, 바이올렛이? 안 살려주고 뭐하고 있나요? 야, 살려주라고요.
살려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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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라고! 아니, 살려주라고! 나 범죄자. 아무튼, 왜, 바이올렛 씨, 전 배신, 저 아는 사이 아닙니다. 설마, 바이올렛 씨가 체외 생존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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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바이올렛 씨. 바이올렛 씨. 바이올렛. 그렇지, 잼비, 저 지금, 영상 다섯 번째는 아니고. 아, 진짜, 씨. 아, 잠깐만. 아, 나 죽겠다. 후. 바이오맨 처음 해봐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잠을 너무.
오랜만에 아니고요.
근데 오랜만에 아니라니까요. 태희씨.
전 오랜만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아닌.
전 배그를 할 겁니다.
까브리오, 까브리오, 까브리오!
전 이 판만 하고 배그를.
까브리오!
안돼, 화염방사기 타라. 화염방사기.
잠깐만, 바이올렛. 아, 바이올렛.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저는, 아, 잠깐만. 아, 진짜.
나 가자.
설마. 계속해. 아, 진짜, 씨. 나 차라리 체험, 그래. 나는 차라리 체험해. 체험해. 나는 아처할래. 자, 시작합니다. 한 판 더 시작하고. 아, 나 괜히, 괜히 괜히 했다. 오, 발끝에 좀 쏘라. 아, 아무튼. 일단은 이거, 진짜, 아. 아, 차라리 히어로즈 할걸. 근데 히어로즈가 더 어려울 수 있다라는 것은 알고 계시겠죠. 일단은 이렇게 해서, 아, 잠깐만. 아, 진짜. 경비원! 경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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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경비! 아, 잘못 눌렀어, 계속. 아무튼, 범준TV는 갑니다. 잠깐, 안 오겠지?
아, 맞다! 아, 야. 바이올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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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말고! 아, 나 말고. 바이올렛? 바이올린? 잘못, 좀, 그래. 앞에 사람들 살려줘요. 그렇지. 근데 나는, <laughs> 어떡해. 살려줄 수 있어. 아, 진짜, 씨. 아, 진짜, 이거 깨는 건데.
뭐 이거 뭐예요?
Help! 아, 구해주네.
뭐요 이거? 됐네.
아이씨. 아이씨. 아, 진짜.
전 배그라도 해야겠어요. 이거 한 판 끝나고.
아! 다시, 아, 이런 띠, 잘못.
우리 배그 같이 할래요? 좀 이따가.
아니요. 저는 배그 같은, 네네네.
저 2등 했어요.
아, 진짜.
배그나 해야지.
아! 야, 나나 구독해라. 아무튼. 아, 계속 하기! <laughs> 일단은 렉 걸렸으니까 좀 이따가 다시, 어우.
에피소드 1.
이번에는 제가 체험해 날 겁니다. 클래식 7입니다. 아, 진짜. 아, 진짜. 한 명은 꼭 와야 되는데. 아, 바이올렛 씨? 바이올렛 씨. 저 기다리고 있습니다요.
왜요?
빨리 와라! 바이올린 아니면 다른 애 와라. 나
배그 시작.
이지 모드하고 히어로즈 1.
한다.
아니, 히어로즈 1이 아닌 히어로즈 2 아닌 히어로즈 3 아닌 히어로즈 4, 아니, 히어로즈래. 히어로즈 4가 아닌 이거 한다. 난 히트맨. 아니, 나는 히트맨 말고 레이다. 오, 왔었군요. 와줬어요. 와줬다고요. 아, 히트맨 제일 어려운 건데. 남자가 할게 히트맨 찝어버리기. 아, 진짜 히트다. 야, 일단 시작합니다. 제가 방금 낀 걸로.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 당신이 꼈잖아요.
아니에요.
You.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도 아니에요.
아니, 진짜 아니잖아. 아니, 솔직히 말해, 진짜.
진짜 아니에요.
아, 진짜 너가 아니면 우리 엄마, 잘못 말했어요.
우리 엄마예요, 우리 엄마.
야. 아, 진짜 어려워.
빰. 가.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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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네,
이거나 들으세요. 엔딩.
어나? 그치?
엔딩이나 들으세요.
<laughs> 나나나, 잘못 눌렀다. 아이씨, 이러네. 아, 잘못 눌렀다. 시간 엄청 많이 남았네. 예. 아, 잠깐만. 나 그걸 까먹고 있었네. 히트맨, 아니, 히트맨이래. 메딕이, 아니, 메딕이래. 메딕이 없어도. 야, 좀 와, 짜식아! 아, 진짜, 씨, 짜증나. 야, 도망가냐? 야, 우리 같이 살려야지. 아무튼. 히트맨이 제일 어려워서 제가, 와, 될지 모르겠네요. 오, 케이트맨. 히트맨 클래스라고 했는데 죽어버리는 범준TV 클래스. 아, 진짜, 씨. 아, 와. 아니, 잠깐만, 안 해도 되겠다.
You is 망고.
아니라고. 아니, 왜 자꾸만 내 탓하는데. 나 아니라고.
왜 안 돼?
나 아니라고. 나 진짜 솔직히 아닙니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저도 아닙니다, 실제로.
예.
저도 아닙니다.
아!
왜?
어. 메롱, 아, 랜덤, 랜덤이래. 랜덤, 아, 낼름이라고 하지만 되게, 잠깐만. 또 하면 너는 죽는다.
잠깐만요. 그럼 그냥 시작합니다. 배그를.
넌 죽었다. 자식아!
잘 죽어요.
야, 나 살려주지도 않냐?
살려줬잖아요.
렉이구나. 렉이었나봐요. 히트맨이 여기에서 개창!
<laughs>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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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오호, 친구, 교정! 간다! 간다!
뭐야, 시작하자, 시작하자.
<clears throat> 아무튼
시작했다.
야, 자기만 살리려고 작정하는 거, 아닌가?
오, 캔디볼이다, 캔디볼.
아니!
얘들아. 터지네.
일단 여기서 마치고 다른 걸로 다른 영상에서 보죠.
저가,
그러면은 빠이염.
정 가운데에 가겠습니다. 정 가운데가.
그러면은 여러분들 빠이염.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로.